안녕하세요. 가수 김소연입니다. 가장 많이 달라진 거는 저의 이제 인스타 팔로워가 많아졌다. <laughs> 저는 신유미 가수님의 그건 너입니다. 뭐 다른 분들 다 매력적이시고 아름다우시고 하시지만 뭔가 저의 취향과 가장, 음악 취향과 가장 비슷한 분이라고 뽑을 수 있는 분은 아마 이주영 가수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O형이고 INTP입니다. 저는 솔직히 다 하나하나 방송에 나오지 않았던 것까지 다 기억이 나는데 가장 그래도 최근에 들었었던 뭔가 꽃 같다, 뭔가 만개한 것 같다 라는 이게 심사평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시면서 하셨던 유희열 심사위원님의 말씀이 가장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게만 기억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음악 사랑하는 젊은 뮤지션? 그렇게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노래는 싱어게인2 파이널에서 제가 경연곡으로 참여했었던 봄, 여름, 가을, 겨울 선배님들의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봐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 봐. 그래 나도 변했으니까 모두 변해가는 모습에 나도 따라 변하겠지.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 봐. 그래 너도 변했으니까 너의 변해가는 모습에 나도 따라 변한 거야. 이리로 가는 걸까, 저리로 가는 걸까, 어디로 향해 가는 건지 난 알 수 없지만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 봐. 너도 나도 변했으니까 모두 변해가는 모습에 너도 나도 변한 거야. 이리로 가는 걸까, 저리로 가는 걸까, 어디로 향해 가는 건지 난 알 수 없지만 어리기 때문이야. 그래 그렇게 변해들 가는 건 자기만 아는 이유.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 봐. 너도 나도 변했으니까 모두 변해가는 모습에 너도 나도 변한 거야. 감사합니다.